상속세 마련 삼성 주식들 어쩌나, 그 중에서 이 삼성 SDS는 바로 대바겐세일 구간이다. 자, 삼성과 2조 원대 주식 매각 쇼크, 6만전자 이어 그룹주도 폭락. 오늘 증시가 정말 좀 안 좋은 흐름을 가져가는데 거기에 정말 기름을 퍼붓듯이 환율 1200원, 그 다음에 이 삼성과 2조 원대 주식 매각 쇼크. 고 이건희 회장의 보유 지분이 19조 원 정도 됐습니다. 이 중에서 상속세로 납부할 금액은 약 12조 원 정도. 근데 올해 4월부터 5년간 6차례에 걸쳐 분납 10개월 단위로 나올 확률이 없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된다? 앞으로 이 부분이 나올 때마다 주가 부분은 분명히 좀 흔들릴 수가 있는데 이 이후 흐름이 오늘 따라서 따라갈 확률이 좀 높다는 거죠. 그렇다고 보면 시장에서 내린 이 부분을 부각하지 마시고 이후의 흐름, 그리고 신탁했던 흐름, 그런 거를 좀 고민해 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자, 제가 그래서 연례 행사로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자, 내용은 보면 이렇습니다. 이서현 국민은행과 오늘 12월 24일까지 삼성생명 주식 345만 9,940주를 전부 다 신탁계획이다. 그냥 매도가 아니고 신탁계획을 맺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도 신탁 매각을 위한 신탁계획은 주식 잘랐어요. 주식 매각을 위한 신탁계획은 맺지 않았으나 지난달 30일 삼성 주식 583만 5,463주를 주관해 법원에 공탁을 했다. 삼성 일가는 상속세 연부 연납을 위해 삼성전자, 물산, SDS, 삼성생명 등 보유주식 일부를 법원에 공탁을 했는데요. 홍라희 전 관장이 3조 1천억, 이재용 부회장이 2조 9천억, 이부진 사장이 2조 6천억, 이서현 이사장이 2조 4천억 등으로 추정된다. 고 이건희 회장은 주식과 부동산, 미술품 약 26조 원, 이 중에서 주식 가치만 19조. 자, 근데 여기서 보면 공탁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죠? 공탁 얘기가 나왔습니다. 법원의 공탁, 그 다음에 어떤 신탁계약. 그냥 일반적으로 주식 매도를 하지 않겠다. 이 부분은 저는 이런 생각도 줍니다. 어떤 생각이 드냐? 그냥 바로 직접 매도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텐데 공탁이라든지 신탁계약을 맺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분 물량 다 안 나온다고 보여집니다. 왜? 삼성을 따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 텐데 신탁계약 맺고 공탁, 이걸 누가 다 받아가는 쪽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 중에서 제가 왜 삼성 SDS를 대바겐세일이라고 이 물량을 받아놓으면 여기서 한번 우리가 크게 먹을 수 있다 얘기 듣냐면, 자, 삼성 SDS 같은 경우는 지분을 충분히 내놓을 수 있다. 물론 이분은 상속세 부분 나올 때도 제일 처음부터 얘기가 나왔었죠.
자, 보시면 삼성전자, 삼성물산 지분이 몇 프로다? 39%다. 일반적으로 삼성전자 지분이 30%를 잘 안 넘는 케이스에서 여기는 전자와 물산이 39%, 그리고 이재용, 이부진, 이서현까지 다 합치면 얼마다? 50%가 넘는 정말 삼성에서 볼 수 없는 지배구조를 갖고 있는 게 삼성에스디에스. 그렇다고 보면 이재용, 이부진, 이서현 지분이 나온다도 삼성의 영향력이 그렇게 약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지배구조의 하단에 위치다. 지배구조 보면 제일 위에는 역시 삼성물산이 있습니다. 물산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는 삼성생명, 그 다음에 오른쪽에 삼성전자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같은 지분이 정말 작죠. 근데 이 적은 지분을 그냥 넘긴다? 말도 다 받아갈 겁니다. 외국인부터 기관이. 근데 이걸 신탁, 법원의 공탁, 저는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생명이나 SDS는 좀 다르다. 왜냐? 보험업법 개정 시 정리될 있는 지분 8.8%. 자, 보험업법이 개정이 되면 올랐던 지분만큼 지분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게 8.8% 정도 된다는 건데 이 지분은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전자는 저는 절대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이제 삼성 SDS가 워낙 지분이 많다 보니까 이 부분 지배구조에 하단했고 그 다음에 지분이 많다 보니까 SDS에서 물량. 근데 전자는 저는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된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그러면 삼성 SDS가 회사가 나쁘냐? 이번에 코로나도 이겨냈는 게 어떻게, 여기는 글로벌 물동이 줄어들면서 삼성 SDS 실적이 직격탄을 맞았다고 하지만 물류 부분에서 실적을 내면서 코로나도 잘 이겨냈고, 이번에는 2분기 연결 기준 보시면 매출과 영업이익 3조 2,500억, 그 다음 영업이익 2,200억, 전년 대비 26%, 14% 늘었습니다. 거기에 올해 하반기에 보면 클라우드, 차세대 EPR, smart factory 물류 부분까지 더 저는 막강한 포지션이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 하면 삼성전자가 투자가 크면 클수록 어디를 이용한다? 삼성 SDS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삼성이 갖고 있는 IT 모든 부분을 삼성 SDS가, 그래서 늘 약점이 뭡니까? 삼성 의존도가 높다. 근데 이번에 삼성전자가 어떻게 했죠? 올해부터 2023년까지 막대한 투자를 하게 계획이 돼 있고 그렇게 지금 실행을 하고 있다. 근데 SDS가 실적이 나빠진다. 말도 안 되는 부분이죠. 특히나 물류 부분이 지금 물류 대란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영업이익률 변수로 작용, 요런 변수만 있지 SDS는 삼성전자가 투자가 크면 클수록 같이 갔던 그런 회사가 SDS입니다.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면요. 자, 먼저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삼성전자 오늘 3.5% 마이너스였습니다. 삼성 SDI도 오늘 3.35, 삼성 바이오로직스 오히려 플러스가 났습니다. 그리고 지분이 나올 수 있는 삼성생명도 어떻게 됐다? 3.36%. 근데 SDS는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6.54%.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지금 이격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거의 그러니까 합주 아니면 소형주에서 나올 수 있는 이격만큼 벌어졌다. 이런 이격이 언제 벌어졌냐 하면, 자 보시죠. 아예 이런 이격이 언제 벌어졌냐, 자 보시면 2020년 3월 19일 언제다? 코로나 터져 주가가 정말 엄청난 하락을 했을 때 SDS가 이만큼 하락을 했어요. 그 외에는 이렇게 내린 적이 없어. 근데 이후에 어떻게 됐죠? 거의 100% 가까운 상승을 했었죠. 월봉을 보면 더 확실합니다. 자, 월봉을 한번 보시면 이런 부분이 지금까지 이만큼 내려온 부분 두 번 있었어요. 2016년 2월 10만 3천원, 그리고 코로나 때, 그리고 이번에 내려오면 이번에 세 번째. 근데 이렇게 내려온 이후에 추세 하락이었지만 다 어떻게 됐다? 둘 다 공통적으로 거의 100% 가까운 상승을 했다. 둘 다 100% 가까운 상승을 했다는 점. 그런 점한테 이번 하락이 정말 대바겐세일이다. 대바겐세일이다. 이번 하락이 그만큼 삼성에스디에스 입장에서 정말 들고 있는 주주분들 정말 힘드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바닥이 대바닥. 왜냐? 이렇게 하면서 3바닥을 여기서 더 내려가지 않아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월봉상으로 이 저점 라인부터 추가 하락 라인까지 딱 꺼놨습니다. 그죠? 이 가격대 잘 한번 보시고 이번에 이 대바겐세일 잡고 100% 목적을 어디서 대형주로 오히려 실적에 들어가면 100%, 200%, 300%까지도 가능한 시점이 삼성 SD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불려우 멤버십방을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제 20년 노하우에 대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 물론 코인까지 동시에, 자, 주식과 코인 대부분 같이 하시오. 이걸 동시에 하는 전문가 정말 몇 안 됩니다. 그죠? 그걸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물고기 잡는 법, 주식 매수 매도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애초에 이렇게 왜 잡아야 돼? 물고기 잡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아래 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멤버십 가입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주식을 그리고 코인 실시간 방송이 되는 유일한 전문가. 자, 오늘 삼성에스디에스 방송 내용이 어떠셨는지요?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한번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